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쫄깃한 꿀떡의 매력, 곰곰 굳지 않는 모듬 꿀떡, 냉동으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육백 그램 넉넉한 양으로 달콤한 행복을 만끽하세요. 지금 바로 칠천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청년떡집 찐우유떡 여섯 개입. 부드럽고 달콤한 우유 풍미 가득한 떡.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만 오천육백오십 원으로 즐기는 특별한 간식. 삼 위입니다. 다신샵 저당 곤약현미 떡마리 삼 종 혼합 세트로 건강하고 맛있는 떡을 즐겨보세요. 콘치즈, 피자, 통모짜의 다채로운 맛으로 입맛을 돋우고 키토 식단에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고소한 견과류가 듬뿍 들어간 창억 모듬찰떡. 쫀득한 찰떡과 신선한 견과류의 환상적인 조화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냉동 보관으로 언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며 든든한 한 끼 식사로도 좋아요. 일 위입니다. 고소한 호박인절미가 듬뿍 들어간 시루조아 쌀카스테라. 부드럽고 촉촉한 쌀카스테라와 쫄깃한 떡의 완벽 조화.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으로 기분 좋은